여러분, 현대인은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습관, 환경오염으로 인해 몸속에 독소가 쌓이기 쉽습니다. 이러한 독소는 피를 탁하게 만들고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 쉽게 접하는 물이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을 맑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본 글에서는 선재광 저자의 건강 철학을 바탕으로 물 건강법을 실천하는 방법과 그 효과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혹시 물 한 잔이 건강을 바꿀 수 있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우리는 매일 물을 마시지만 그냥 물을 많이 마신다고 건강해지는 건 아니에요. 물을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몸속 독소가 효과적으로 배출되고 혈액이 맑아질 수도 있고 반대로 건강에 부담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아니라 진짜 건강을 지키는 물 건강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을 실천하면 혈액이 깨끗해지고 몸이 가벼워지고 피부까지 맑아진다고 하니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물은 우리 몸의 70%를 차지하고 있어요. 혈액의 90%도 물로 이루어져 있고요. 즉, 우리가 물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혈액이 맑아지기도 하고 탁해지기도 하는 거예요. 현대인들은 잘못된 식습관과 스트레스, 환경오염 등으로 인해 피가 탁해지기 쉬운데 혈액이 탁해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손발이 저리거나 차가워지고 심하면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심혈관 질환까지 생길 수 있어요. 게다가 피부도 푸석푸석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감기나 염증이 자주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바로 물을 올바르게 마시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몸이 스스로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을 맑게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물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물을 마셔야 혈액을 맑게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하루 최소 2리터 이상의 물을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거예요. 많이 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꺼번에 마시는 것보다 꾸준히 나눠 마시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체중을 기준으로 하루 필요한 물의 양을 계산할 수도 있어요. 체중 곱하기 30ml를 하면 하루 필요한 물의 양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 60kg인 사람이라면 1.8리터 정도를 마시면 되는 거죠. 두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 밤사이 몸에서 배출된 노폐물을 씻어내고 장운동을 활성화시키는데 정말 좋아요. 찬물보다 미지근한 물이 훨씬 흡수도 잘 되고 몸에 부담도 적어요. 세 번째, 식사 중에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않는 게 좋아요. 밥 먹을 때 물을 많이 마시면 위산이 희석돼서 소화 기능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식사하기 30분 전이나 식사 후 30분이나 60분 뒤에 물을 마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번째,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을 마시는 거예요. 너무 차가운 물을 마시면 위장이 자극을 받아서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아요. 35도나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가장 흡수도 잘 되고 몸에 부담도 적어요. 다섯 번째, 혈액을 맑게 하는 물을 선택하는 거예요. 일반 물도 좋지만 레몬수를 마시면 비타민C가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 보이차나 녹차 같은 차도 혈액 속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줘요.
특히 보이차는 지방 분해 효과도 있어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생강차 같은 해독차도 노폐물 제거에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물을 제대로 마셔도 우리가 무심코 하는 나쁜 습관이 있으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어요. 그럼 피해야 할 물 섭취 습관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를 과하게 마시는 거예요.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촉진해서 몸속 수분을 배출해버려요. 즉, 물을 마셔도 그만큼 배출되기 때문에 오히려 수분 부족이 생길 수 있어요. 커피를 마신다면 하루 한두 잔 정도로 조절하는 게 좋아요. 두 번째, 취침 전에 너무 많은 물을 마시는 거예요. 자기 전에 물을 많이 마시면 신장이 계속 일을 해야 해서 숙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 잠들기 1시간 전에 물을 마시고 싶다면 200ml 이하로 조절하는 게 좋아요. 세 번째, 음식을 물로 삼키는 습관이에요. 음식을 씹지 않고 물로 넘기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소화 기능도 떨어질 수 있어요. 이제 물 건강법과 함께하면 더 효과적인 습관도 알아볼까요? 운동을 하면 땀을 통해 독소가 배출되면서 혈액순환이 더 원활해져요. 특히 걷기, 조깅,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면 혈액이 맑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또 알칼리성 식품을 많이 먹으면 혈액이 깨끗해지는데 채소나 과일, 해조류 같은 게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반대로 가공식품이나 정제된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혈액이 탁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해요. 그리고 수면도 정말 중요해요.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간과 신장이 해독작용을 활발하게 하니까 이 시간에는 꼭 숙면을 취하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지금부터라도 실천할 수 있는 물 건강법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하루 2리터 이상 물 마시기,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식사 30분 전후로 물 마시기, 카페인 음료 줄이기, 취침 전 과다한 물 섭취 피하기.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건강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부터라도 올바른 물 건강법을 실천해서 맑고 깨끗한 혈액을 유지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